운전이나 한번 해볼까? <laughs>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오, 오야지.
피카츄?
오? 저것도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 기분적인 기분인데. 빨강, 파랑, 보라, 노랑 각각 일부터 사의 숫자 중에 뽑힌 숫자만큼 정확하게 상위를 가면 됩니다. 예. 자, 이게 뭔 룰이냐면은 그 일부터 오까지 해가지고 일부터 오까지 해서 예, 숫자 뽑아가지고 어, 나온 숫자만큼 상위를 가야 되는데 오는 노블로 초입니다. 예, 오는 노블로 초예요. 오 뜨면 노블로 초라서 상위를 못 갑니다. 예, 빨강부터 차례대로 갈게요. 가자잇! 딱 두 개가 좆됐다 씨. 다음 파랑. 야, 큰일났다 이거. 진짜, 진짜 큰일났다 이거. 어, 이거 아닌데 좆됐다. 사상이는 너무 힘든데. 세 개. <laughs> 아, 이 사상이 좀 힘든데. 이건 운이 좀 많이 필요한데. 슈가를 가자. 슈가가 희망이다. 슈가 전설을 가자. 사상이는 나도 일부러 찍으려면 힘들어. 아, 이 사상이 뭘로 가지? 보상 조지면 죽어야겠는데? 되겠나? 오케이, 이렇게 하자. 슈가 전설 출발 후 레일리를 먹고 레일리 불멸 가가지고 패 좀 뒤지게 불리면서 바질초를 빠르게 찍은 다음에 전설이슴 먹고 여기서 레일리가 가자잇! 오! 좋아, 슈가. 일단 쓰고 슈가 전설로 패를 좀 불리면서 갑시다. 와, 야, 야, 이런, 야, 이건 아닌데. 야, 이거는 씨, 상위 올리기 정말 까다로운 희귀를 이렇게 주면 어떡해. 야, 큰일났다. 야, 거기다 슈가 하나도 안 팔려. 한번 고도 내봐야겠다. 인생의 고도. 하, 씨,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가자. 인생의 고도 가자. 인생의 고도 가자. 아, 나이다. 좋아. 아, 이러면 좀 할만해. 야, 레필 부초 아니냐? 레필 부초 제불이네. 그리고 하나 더 가야 되네. <laughs> 아, 이건 또 뭐? <laughs> 레필? 제불? 부초? 발라, 아니, 바로 돌 미리 빨리 찍어놓죠. 내가 지금 떠오르는 게 이거 두 개 보니까 오뎅밖에 없거든. 고도 한 잔만 더 해볼까? 딱 한 잔만? 육 고도 했는데 칠 고도까지만 한다 생각하고. 인생의 고도! 아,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이거? 어? 팔자고? <laughs> 팔, 팔자, 팔자, 팔자. 어. 야, 뭐 팔리는 게 없어! 지금까지 슈가 팔리는 게 없어. 빵개야, 빵개! 마르코리를 돌려보자. 야, 라인 모르겠다. 오뎅인데? <laughs> 마르코를 돌려도 오뎅이 되네? 부초는 이제 몰라? 야, 진짜 슈가 진짜 하나도 안 팔렸어. 제정신이 아니다, 얘가. 아, 언제 터져? 바로 레필. 레필 이렇게 어디든지, 예, 천오백 범위까지는 순간이동 가능하고, 어, 범위 끝들입니다. 예, 범퍼. 범위 끝들이고, 이제 그냥 끝들도 있어서 뭐 육화는 무난하게 볼 수 있고, 공속 사십 퍼센트 증가까지 달려있습니다. 예. 이제 하나야? 오야지. 님 사상이 됨?
ルー。
보상에서 제대로 먹어야 된다고?
俺の財宝か？欲しけりゃくれてやる。探せ。
사가세이.
この世のす べてをそこに 置いてきた。
저는 로저에 뭐 갈라는 거지?
みんな元気かな。早く会いてえ
하야크 화이팅. 여기 레제 초초가 끝이네. 일단 이건 써야지.
死ぬか死ぬか、そんな覚悟もねえ奴らがこの海に来るんじゃ。
에야. 일단 뭐 제파부터 갑시다. 어, 제파 일단 여기서 류마 찍어놓고 기다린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보상 보고 조합하는 걸로.
な。あ、すぐ追いかけるぞ。
와, 액트 너무 비싼 거 아니냐?
なあ、すぐ追いかけるぞ。
아, 좀 잘 좀 팔려라! 왜 이렇게 장사가 안 되는 거야? 일단 짤 건 다 짰다. 난 이제 이상이야. <laughs> 네, 뭐 일단 파랑은 히드초, 그리고 제불은 준비 중이고 시불도 준비 중이네요. 보라는 예, 초파초의 레베카 제한된, 여기는 로저의 레베카. 나머지 하나는 뭐 이 년간 생활이 났다나. 야, 그래도 퀴즈초라서 아니 흔함이 개 작살이 났네. 여기 뭐 계란 한 판이냐? 미리 재불 가자 이제.
覚えておけ。
이제 이상이.
悪を滅ぼす俺の名は Z だ。
자, 재불은 예, 순간이동 가능하고 이감 삼십오 퍼센트랑 마나 스킬 달려있는 마뎀 딜러입니다. 예, 마뎀 딜러고 특성 포인트 강화를 하면은 여기 있는 차지버스터가 강화가 됩니다. 보상아! 안돼! 오! 일단 돌아온 씀. 두불 나와 이거? 문제주로 여기서 두불이 나와? 그냥 여기서 에제를 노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배도박 해보고. 가자! 야, 클라스 이러면 안 되지!
응, 안 돼, 안 돼. 覚えておけ。悪を滅ぼす俺の名は Z だ。
시노부 제한됨 가자고? 야, 이거 달리 방법이 없어. 그냥 시노부 제한됨 가야 돼. 곧 죽어도 가야 돼.
I've I have it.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미리 갈걸. 시노부를 차라리 먼저 갈걸. 이 미친 웃음 뭐야? 야, 모리아 두 개 했다가 귀기 했다가 장난치냐? 어떻게 뽑아?
I'm listening.
보물찾기.
Absolutely.
일단 시드가 세 개!
I await your command.
일단 세 개! 투포 있어, 투포 있어. 일단 세 개. 어. 시노부 제한되면 이제 이감 삼십오 퍼센트랑 순간이동 가능하고, 예, 끝들입니다, 끝들. 어, 분신도 소환하는데 분신은 이제 딜 반토막 납니다. 예, 반토막 딜 넣어요. 이건 다 팔아도 되잖아. 이감 더 필요할 게 있나? 매우 느림이니까. 나와라! 모리야!
What news?
화랑 다 나왔어? 세 개라고? 나머지 하나는 어떡하게? 나머지 하나는 다 안 나와? 아니 왜 이래도 세냐? 일부러 조합을 안 하고 있는데?
I await your command.
그냥 씨발 어차피 살 거면 그냥 조합해! 가자!
私もうびてますけど。
끝들 가자! 아 몰라, 드래곤 하나 안 믿음. 얘는 폭풍을 몰아올 거야. 어!
깼네. <laughs> 난 네 개 찍었다. 와, 와, 와. <laughs> 좋네요. 좋네요.
No problem.
좋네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Let's get going.
근데 뭐 어거지로 사, 사, 사상이 나왔네요.